풀이 과정입니다. 얘는 봐봐. 101에다가 얘를 곱하면 너무 힘드니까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분배 법칙이다 이거야. 1700 더하기 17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1717.
1717 이렇게 되겠지. 얘도 마찬가지야. 뒤에 있든 앞에 있든 이렇게 묶어져 있고 곱하기로 되어 있으면 분배 법칙이라는 말이야. 1200 더하기 12니까 뭐겠어? 12가 있네. 1212로. 얘도 마찬가지야. 99에다가 얘를 곱하면 너무 복잡해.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주자 이건 거야. 그래서 2900에서 빼줘. 29를. 그럼 이거 조금 계산해야겠다.
이게 나야.
띠용 하면 어떻게 돼? 얘 9니까 얘 빌려와. 예, 빌려와. 그래서 1, 9에서 2 빼면 7, 8, 2 이렇게 되겠네.
2, 8, 7.
2, 8, 7, 1이네. 그지?
이게 나야.
2, 8, 7, 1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야. 자, 여기는 플러스야. 얘도 이 빼기 관계이기는 하지만 여기를 플러스로 봐봐. 아, 마이너스로 볼까? 마이너스로 봐도 돼. 얘 마이너스 가져가는 걸로 하자. 자, 그러면은 마뿔 마이너스, 그리고 얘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4, 1은 4, 4, 9, 36인 거 보여? 그래서 9, 3, 27. 근데 마마 하면은 뿔이라고 했죠? 6, 4, 6, 6에 36이죠? 그래서 얘 약분 돼요. 그러면 6, 5, 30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수직선상에서 왼쪽으로 27칸, 다시 반대쪽으로 30칸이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방향에서 3만큼 더 가 있는 상태겠네. 수직선 상으로 봤을 때.
이게 나야.
맞죠? 그리고 얘는요. 얘도 요렇게 해서 분배 법칙 해주는데 요렇게 봤을 때 약분돼서 누구예요? 플러스 1이죠. 요렇게 했더니 또 방향은 요거 뿔마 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5입니다. 왜? 3하고 6하고 약분되잖아. 그래서 얘는 해주면 어떻게 될까? 요거 이렇게 볼 수 있겠다.
몰라요.
봐봐. 마이너스 2분의 5는 또 뭐라고 할 수 있어? 마이너스 2와 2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을까? 맞아요? 그러면은 플러스 1인 거를 마이너스 2에서 빼주면은 마이너스 1과 2분의 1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니면은 이렇게도 할 수 있지. 또 다른 방법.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봐봐. 플러스 1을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4, 2분의 5 해가지고 요거 두 개 빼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쪽 방향으로 2분의 3만큼 더 가 있어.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치? 요 말도 맞고 요 말도 맞는 거. 됐죠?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하실 수 있어야 되고 조금만 기다려봐. 자, 요거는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 누구예요? 곱하기 23 똑같이 가지고 있죠? 23 곱하기 묶어줘. 68 더하기 32 이렇게. 그럼 요거 먼저 계산해주면 뭐 돼요? 100 되죠? 그래서 2300 얘가 답인 거고, 얘는 요 플러스 2인 걸로 연결을 요거 앞으로 분배 법칙을 해줘. 그래서 2 곱하기 마이너스 48 더하기 28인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0인 상태니까 마이너스 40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 뒤에 있네. 곱하기 47이 뒤에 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85랑 플러스 105를 묶어줘. 묶어주고 여기다 곱하기 47이라고 이렇게 해주면 돼. 근데 마이너스로 간 거보다 플러스로 간 게 더 크지? 그래서 85를 빼주는 거지?
네.
그래서 10만큼이네? 그래서 470 이렇게 해주면 돼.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얘를 빼줘. 그래서 5분의 3 곱하기 64 더하기 36이야. 그럼 얘도 100이네. 5하고 100하고 약분되죠. 20. 그래서 60이구나 라고 해주시면 돼. 얘도 마이너스 2.7 곱하기 묶어줘. 88 더하기 12는 뭐예요? 얘도 100이죠.
네.
그래서 100만큼이니까 두 칸 가네. 그래서 마이너스 270이구나 라고 푸는 겁니다. 와, 진짜 빨리 했다. 여러분 요거 한 번 더 보시고 채점도 하시고 집에서 수학하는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